안녕하십니까, 코우지티비의 코우지 셰프입니다. 어, 스시코우지에서 오마카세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그 생선들을 좀 손질한 법부터 아, 다 하나하나 소개할까 싶습니다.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작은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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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막 도미도 역시 아까 에, 줄돔이랑 똑같는데 에, 눈을 반드시 가려야 됩니다.
네, 작은 왔어요.
어이. 어우, 아, 아프겠다.
아니, 아니,
예, 일반 사람들이 이거 사실 영상 보고 계시면 조금 약간 <laughs> 기분 나쁠 수도 있죠. 이거 열다섯 세 미만은 시청에 좀 불편한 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자, 역시 어, 어떻게 보면 이 참돔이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는 게 어, 비늘은 확실히 커요, 아까 것보다. 어, 대신에 좀, 어, 좀 이번에도 역시 이거 지느러미 쪽에 돼 있는 그 뼈가 굉장히 좀 위험합니다. 네, 이것도 역시 이제 안에 아가미를 좀 잘라주시고, 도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 쪽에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를 뭐 버리시면 안 되십니다.
조금
예.
네, 아까는 줄돔은 쓸 게 없어서 그냥 바로 잘랐었는데 좀 살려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가마살도 좀 가운데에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뱃속에서 여기서도 아까랑 마찬가지고 그 뭐였죠? 동그란 거 뭐라고 했어요? 한국말로?
쓸개
예, 그거를 그 자르시면 안 돼요. 오, 오, 기분 좋게 막 갈 것 같네요. 아, 근데 <laughs> 이 내장도 사실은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맞춰보고
가마살부터 이제 머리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다 잘랐습니다.
이거 보시면 큰 척추 뼈 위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도미도 여기에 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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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어, 움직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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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게 신케지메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은 끝까지 넣어야 돼요.
예. 허리 쪽, 허리 쪽에도 그럼 가르치를 했어요? 거기도 해야 되는데.
네, 칼질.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거의 생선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이거를 가-, 하셔야 됩니다. 나 들어갔다가 뺐다가 들어갔다가 뺐다가. 예. 예, 도미도 역시 이제 뱃속에를 잘, 예, 이렇게 씻어야 됩니다. 여기서 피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나중에 숙성해도 뭐 피에 좀 이상한 냄새가, 아, 살 속에 묻어있게 되니까 이 과정은 꼭 잘 씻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도미, 아, 머리 빼는 거 하고, 예, 신케지메 그리고 내장, 아, 그 뱃속에 안에 씻는 것까지, 예, 지금 했습니다. 예, 도미는 머리도 굉장히 좋은 요리가 됩니다. 이거를 보통 반 자르는데요. 여기가 앞에 여기도 입이 있어요. 이 있어요. 이거 가운데부터 갈 거죠, 셰프님?
네.
여기서 막 칼이 들어갈 겁니다. 예. 이렇게 여기서도 힘으로 한다는 것보다 약간 딱 가운데 자를 수 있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힘이 세게 해서 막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위치를 잘못 봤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셰프님 손 조심하시고.
네.
예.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예, 절반 열었습니다. 가운데서 잘라주시고, 저 반대편 보여주세요.
네.
예, 그죠? 예, 여기서도 막 요리로 쓸 때는 여기에 뭐 비늘 같은 거 좀 안 남아있게 잘 이런 걸로 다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를 보시면 안에 아직까지 여기에 좀 피가 묻어있는 부분은 이제 잘 씻어주시고, 예, 막 한번 씻어볼까요? 도미도 머리가 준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는 뭘 할까요, 부장님?
도미를 잡겠습니다.
도미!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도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까 여기서부터 하셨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보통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예, 예.
예, 그, 그, 그거죠.
근데 생선을 덜 만지기 위해서,
오, 굉장히 빠릅니다.
예, 한 번에 가겠습니다.
아, 그거 또 오늘 지금 알았는데요. 아마 어, 전에부터 알고 있었지만 부장님은 그 뭐죠? 네바오를 안 쓰시네요.
예.
사시미 칼이네요.
예, 사시미 칼이,
사시미 칼인데 오로시용으로 사시미 칼을 하나 갖고 있다는 거죠.
예.
뭐 이유가 있으십니까?
옛날에 대바로 먼저 하고 했는데, 껍질 벗기고, 이, 좀,
예, 예, 예. 예. 그죠. 껍질 할 때는 이제 그 야나기 사시미 보조 아니면 좀 하기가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좀 편하더라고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근데 그러면 이 칼이 금방 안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재질이 탄탄한 재질을 쓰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이거는 뭐,
이, 잠깐만, 그거 주십시오. 이 부위도 먹을 수 있어요. 갈비뼈. 여기도 소금을 뿌려주시고 구워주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셰프님 같은 경우는 이제 도미 몇 마리 정도 잡으셨습니까?
어, 뭐 하루에 한 마리씩, 하루에 한 마리씩 이십 년 했다고 생각하시면 <laughs> 곱하기 나올, 나올 것 같아요.
인생에서. 그러면 삼백,
삼백, 일 년에, 일 년에 한 삼백 마리.
막 일 년에 삼백 미, 삼백일이, 아, 삼백 마리?
예, 최,
하루에 하나예요? 하, 하루에 두 개씩 하지 않아요? 우리 저희 집은?
예, 그 최소, 뭐, 기본적으로 계산했을 때 하루에,
그, 그럼 일 년에 육십 마리, 아, 육백 마리.
예,
그거 이십 년 하면
천이백 마리. 만 이천, 천이백 마리입니까?
천이백 마리요? 로크, 천이백 마리.
예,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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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에, 저희 정부장님께서는 최소, 근데 이, 이십 년밖에 안 하셨습니까?
최소,
좀 더 나이 드신 것 같은데 거의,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좀 최소로 잡았습니다.
아, 예, 알겠어요. 셰프님 같은 경우는 몇 살 때부터 이제 요리 시작하셨습니까?
저는 빨리 시작을 못했어요. 좀, 예, 다른 거 하다가, 예, 예,
아, 그래요? 어, 아, 그러셨어요? 아, 저는 일본에 칠 년 정도 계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일본에 계셨을 때는?
예. 그때는 이렇게 요리집에 좀 많이 있었죠.
아, 요리집에?
예, 스시집에도 있었는데, 예,
어. 아, 그러시군요. 음.
마스까와 하는 것도 보여드려야 됩니다.
예, 그렇죠. 마츠카도, 예. 마츠카도 바로 여기서 할 수 있게끔 좀, 예, 좀 뜨거운 물 준비, 좀 뜨거운 물 준비 부탁드립니다.
예, 준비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막 일단 도미 세척은 다 끝나는데요. 어, 그 다음에 이쪽이 부분이 하나 남아 있는데, 하, 한국에서도 그 혹시 마츠카와라는 단어를 쓰나요?
예, 많이 알려져 있어요.
예. 마츠카와가 뭐냐면요. 막, 어, 결과적으로는 여기에 일단 그 뜨거운 물을 뿌려가지고 이게 껍질까지 먹을 수 있게 한, 예, 사시미의 생선을 사시미로서, 예, 만드는 방법이 중에 하나인데, 마츠카와 혹시 뭔지 아세요?
예, 뭐, 아, 예.
마츠카와가 뭔지 아세요?
소나무, 소나무 껍질이라고 들었긴 들었 <laughs> 예.
서남의 껍질이에요. 근데 이게 그렇게 싹 그 뜨거운 물을 뿌렸을 때 생기는 게 서남의 껍질처럼 보이기 때문에 일본 말로도 일단 마츠카와라고 하는데, 그 과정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음, 생겼, 음. 머리부터 꼬리로 뜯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쭉 이제 돼요. 그 다음에 끝나면 바로 얼음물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또 얼음물 안에서도 계속해서 있으면 사시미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이거는 어, 온도만 이제 이게 다 잡아주시면 이렇게 바로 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거 이거 이 부위를 좀 잘 안 자르셨던 것 같은데 좀 이, 이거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아까 왜 이렇게 자르셨던 건지.
나중에 자르기 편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원래는 좀 피, 아, 그죠?
네. 예, 예.
뼈가 있는 부위죠?
뼈가 있는 부분이고 자르기 편하고 단면도가 예쁘기 위해서 먼저 칼집을 살짝 냈습니다.
예, 네네, 네네. 예. 예, 일단 오늘은 아, 그래서 아까 추르돔 그리고 예, 참돔 이 두 가지를 해봤는데요. 어, 오늘은 일단 부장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막 이렇게 진행했는데요. 예, 궁금한 거나 더 알고 싶은 거, 예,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예, 어, 어떤 거나 뭐, 뭐 여러 가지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열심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